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저희들에게 이만큼 건강과 평안과 또 믿음을 주셔서 새벽 예배의 단을 이곳과 각 가정에서 쌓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섬기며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성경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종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몇 마디라도 해석할 힘을 주시고 또 사랑하는 모든 심령들 이 시간 새벽 예배에 참여한 모두들 또 이후에라도 말씀을 조금 묵상키를 원하여 사모함으로 또 참 말씀을 듣고자 하는 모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다 유익이 되고 성화가 성화를 이루는 데에 쓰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 가운데 늘 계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고 받게 하여 주시고 유익이 되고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헌금하는 심령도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가복음 12장 18절부터 27절 말씀, 부활을 증거하신 말씀이지. 18절 보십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가로되. 자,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했다. 그렇게 되었습니다. 부활은 죽은 몸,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경이 말하는 부활 개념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부활은 죽은 몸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예수님 당시 제사장들은 사두개인들이었다고 보입니다. 유대인 공회 회원들의 한 부류는 바리새인들이었고 다른 한 부류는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3장 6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23장 8절에 보면 그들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그렇게 하였다고 돼 있습니다. 참 불신앙자죠. 천사도 부활도 영도 부정하는 자들, 아주 이성주의, 합리주의자들이었다고 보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반면에 다 있다고 하였다고 하니까 바리새인들은 당시에 그래도 보수적인 생각을 가진 자들이고 사두개인들은 당시의 자유주의자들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세 오경은 믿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의 자유주의적인 사두개인들은 오늘날 자유주의자보다는 보수적이죠. 오늘날 자유주의자들은 모세 오경도 다 뜯어놓고, 그게 유명한 문서설이죠. 모세가 쓴 것이 아니고 JEDP라는 네 개의 문서들이 그렇게 다 후대의 익명의 저자들이 썼고 그것을 또 후에 다 편집을 해서 모세오경이 됐다. 이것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자유주의 신학자들의 생각입니다. 오늘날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성경을 더 이상 믿지 않는 불신앙자이고 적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이단들입니다. 자유주의는 이단입니다. 19절 보십시오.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거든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후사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은 주님이라는 호칭보다 낮은 호칭이었습니다. 그들은 수혼제도, 모세의 율법에 나와 있는 수혼제도, 신명기 25장 5절 6절의 법을 인용하면서 질문했습니다. 수혼제도라는 것은 형이 자식이 없이 죽었을 경우 동생이 형수와 결혼하여 첫 아들은 형의 자손이 되게 하는 법이었습니다. 이것은 모세 이전부터 있었던 법이었습니다. 우리는 창세기 38장에서 유다의 아들들 엘과 오난과 셀라와 유다의 며느리 엘의 부인이었죠. 다말과의 관계에서 그 예를 봅니다. 엘이 죽고 그 동생 오난이 또 다말과 결혼을 해야 되었고, 또 오난이 또 죽고 그 다음에 셀라를 줘야 되는데 주지 않고 있다가 야곱과 유다와 그런 잘못된 그런 관계가 되었다. 그런 이야기죠. 수원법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보존을 위한 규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의 보존은 메시아께서 유다 지파를 통해 오실 것이라는 약속의 성취를 위해 필요하였다고 보입니다. 20절 보십시다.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 아내를 취하였다가 후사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후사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후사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을 당하여 저희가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네 아내가 되리이까. 일곱 형제의 이야기가 실제적 사실이었는지 가상적 이야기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사두개인들은 이 기발한 예를 가지고 예수님의 생각을 시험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최선의 질문이 하나님 앞에서는 어리석은 질문에 불과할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믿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일입니다. 성경대로 생각하는 것이 가장 지혜롭습니다. 24절 보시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부활을 부정하는 사두개인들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한 자들이었습니다. 몸의 부활은 하나님께서 성경에 가르치신 진리들에 맞으며 성경적 진리들에 부합하는 것이다. 진리들에 맞으며 하나님께서 능히 하실 수 있는 바입니다. 죽음의 원인은 죄입니다. 죽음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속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외부 침입자와 같았습니다. 사람은 범죄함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지적으로 볼 때 죄 씻음이 있으면 부활도 당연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믿는다면 죽은 자의 몸의 부활도 믿을 수 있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또 사람의 영혼은 불멸적입니다. 거기에 사람의 가치가 있고 또 두려운 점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불멸적 영혼을 가진 자로 만드셨다는 사실은 부활체의 사람을 예상케 합니다.
불멸적 영혼. 그러면은 사람은 영육의 결합체인데, 사람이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사람이 영육으로 결합되어 영생할 어떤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드셨을 터이다. 그런데 죄지어 죽으니까 죄 씻음을 받고 부활해서 영육의 결합체로 영생할 그런 존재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 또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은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극악한 악인이 자살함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면, 그죠? 툭하면은 자살해서 생을 끝내버리려고 참 쉬운 방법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할지 몰라도, 그렇게 되면 이 세상의 공의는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공의가, 도덕적 공의가 확립되려면 죽은 자들의 부활과 마지막 심판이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엄격한 공의는 사람의 부활을, 악인들의 부활을 특별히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를 능히 살리실 수 있는 자이십니다. 사람들이 부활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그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는 능치 못한 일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는 부활의 능력이 있습니다. 신명기 32장 39절 말씀에 보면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와 함께하는 신이 없도다. 내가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그렇죠? 부활의 능력이 하나님께 다 살리려면 살릴 수 있다. 예수님이 세 명의 생애 가운데 세 명, 야이로의 12살 외동딸, 나인성 과부의 아들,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 살리신 것과 같이 상하게도 하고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건질 자 없도다. 사두개인들은 성경도 성경의 진리들에 부합하는 이 부활 진리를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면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다는 이 말씀, 또 하나님의 그 능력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오해하고 죽은 자들의 부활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25절 보시다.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같으니라. 부활한 사람들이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는 것은 사람이 천사들과 같이 영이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사람은 영육의 결합된 존재이며 이것이 사람의 아름다운 특징입니다. 사람은 천사가 아닙니다. 천사는 육이 없지만 사람은 하나님께서 영육의 결합체로 지으셨습니다. 천사와 같다는 말은 단지 내세에서는 자녀 증식이 필요 없고 자녀 출산이 필요가 없고 육신적 정욕도 없기 때문에 천사들과 같이 결혼의 필요성이 없다는 뜻입니다. 천사들은 영이기 때문에 결혼이 없습니다. 이와 같이 천국에서는 결혼이 없을 것입니다. 26절 보시죠. 죽은 자의 살아난다는 것을 의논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모세의 책 중에, 모세의 책이라는 말은 주께서 구약 성경의 처음 5권의 책들이 하나님의 종 모세가 쓴 책임을 증거하신 것이며, 더욱이 책이라는 단수 명사를 본문이 쓰고 있는 것은 책들 5권의 책이지만은 책 단수로 모세의 책 중에라는 말은 5권의 책들이 한 권의 책으로 간주됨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모세 오경을 모세가 쓴 것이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주 예수께서는 본문에서 모세 오경의 모세 저작성과 신적 권위성을 밝히 증거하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의심하게 하는 사탄의 미혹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모세 오경의 모세 저작성을 비롯하여 성경의 권위를 확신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부활의 증거로서 단순히 구약의 한 구절을, 모세 오경의 한 구절을 인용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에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얼른 보기에 부활과 상관없는 말씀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참 뜻은 예수께서 설명하신 바처럼 사람의 부활을 내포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이미 죽었지만 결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옛날 생각만, 기억만 가지고 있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있었지, 옛날에 있었지, 그러나 지금은 이제 없지, 앞으로도 더 이상 없다. 그러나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다. 이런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기억 속에만 있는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시다. 족장들의 불멸적 영혼들은 지금도 살아있고 살아있고 장차 부활하여 복된 사람들로 나타날 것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영혼들이 지금 있고 또 그 영혼들만 있으면 그것은 사람이 아니죠. 영이죠. 천사와 같은 영이죠. 그러나 그들이 어느 날 육체를 취하여 부활함으로 인간 존재가 될 것이다. 사람이 될 것이다. 는 것을 전제하는, 내포하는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죽은 자들의 부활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향하여 뜻하신 바다. 처음부터. 사람이 범죄는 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이 부활하여 영육의 결합체로서 영생하는 존재가 되게 하시는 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뜻이다. 그것이 아니면 하나님의 창조 계획은 실패가 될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 가운데 사람이라는 영혼을 만들고 육체를 만들어서 육체를 먼저 만들고 영혼을 그 속에 창조하여 산 존재가 되게 하신 그 창조의 사역은 실패죠. 사람이 죽고 다 마는 것이라면 그건 아니다. 부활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뜻이 완성될 것이다. 본문의 교훈을 정리해 보십시다. 두 가지 교훈을 기억하십시다. 예수께서는 사두개인들의 질문에 대답하시면서 죽은 자들의 부활에 대해 증거하셨는데, 여기에서 첫째로 우리는 사두개인들처럼 성경의 어느 내용은 믿고 어느 내용은 믿지 않는 잘못을 범하지 말고, 오늘 자유주의 신학, 합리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경험주의적인 혹은 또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불신앙적인 생각 때문에 성경에서 믿을 수 있는 윤리적인 문제나 우리에게 본이 될 만한 것들은 믿고, 그러나 좀 초자연적인 문제가 나오거나 그런 기적의 문제나 그런 것들 믿기 어려운 얘기들은 믿지 않고 성경을 가려가면서 믿는 그런 잘못을 범하지 말라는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이 주신 귀하고 복된 계시의 책인 줄을 깨닫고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의 더러운 신발을 벗고 두려운 마음으로 서야 할 곳이 바로 성경책 앞이다. 성경 말씀 앞이다. 깨닫고 두려운 마음으로 성경을 읽고 성경을 듣고 받아야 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된 계시의 책이니 두려움으로 말씀을 읽고 또 그 모든 말씀을 다 믿도록 해야 될 것이다. 오늘날 성경에 대한 불신앙과 회의주의가 만연한데 이것은 확실히 마귀의 시험과 활동입니다. 말세의 배교의 시대에 마귀의 활동은 먼저 성경을 부정하는, 성경을 파괴하는 그런 사상, 신학사상. 그래서 아까 목사들의 문제다. 신학자들의 문제고 목사들의 문제고 그 영향을 받은 오늘날 교회들의 문제가 됐다. 어차피 믿기 어려운데 요새 목사 신학을 한 새 신학을 한 목사들이 아 그렇다, 성경은 그렇게 믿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 얼마나 시원한지 내 마음에 딱 든다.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이나 지성인들이 그거 괜찮다 그렇게 따라가지만 그것은 죽음이다. 그것은 기독교가 아니고 반기독교이다. 비기독교이다. 그것은 바른 기독교 사상을 깨닫고 사두개파적인 불신앙을 단호히 물리쳐야 할 것이다. 우리는 성경의 모든 말씀을 다 믿어야 한다. 둘째로 우리는 성경의 모든 초자연적 계시들과 기적을 다 믿되 특히 죽은 자들의 부활을 믿어야 한다. 사두개인들처럼 성경을 부분적으로만 모세오경 귀하지. 그런데 천사, 부활, 영, 그걸 누가 요새 문자적으로 믿나. 그거 미신적인 얘기 그렇게 하지 말고 좀 고상하게 신화적인 얘기들은 버리고 고상한 얘기들을 믿어야 할 것일세. 이렇게 생각하는 옛날의 사두개인들이나 오늘날의 자유주의자들처럼 나가지 말고 성경을 믿고 성경의 모든 초자연적인 계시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계시하신 은혜로운 계시들, 그 계시의 절정이 예수님 성육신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어 오신, 계시 중에 계시다. 그 사실을 아멘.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 찬송가 가사들처럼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받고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주님께서 사람이 되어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이 사람이 되어 오셨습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예, 사랑합니다. 주님을 믿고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죽은 자의 부활을 당연히 믿어야 할 것이다. 우리는 성경을 오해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자들이 되지 말고 성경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 믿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계시들과 기적들을 많이 증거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다 믿어야 됩니다. 기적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성경의 한두 개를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기적을 흔들어 버리면, 초자연적인 계시를 흔들어 버리면 성경 전체를 폐기 처분해야 될 것입니다. 믿으려면 바로 믿고 믿지 않으려면 관두십시오. 하나님께서 구걸하십니까? 하나님은 명령을 하십니다. 믿어라. 성경을 믿으라고 명령하시지 믿어달라, 제발 믿어달라, 그렇게 구걸하지 않아. 안 믿고 싶으면 믿지 말아라. 네 마음대로 살아라. 거기에 소망이 있고 거기에 영생이 있고 거기에 참 가치가 있다면 그렇게 가라. 불쌍한 죄인들아, 이 영혼들아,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된 계시의 책을 두려움으로 감사함으로, 아, 주님 그렇게 하셨습니까? 이 귀한 진리, 이 확실한 진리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십니까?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으로 감사함으로 말씀을 받고 다 믿어야 할 것입니다. 부활은, 죽은 자들의 이 복된 부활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근본적인 뜻이다. 근본적인 뜻이다. 복된 부활과 복된 영생은 부활이 있어야 영생이고 인간 존재는 영육의 결합체이니 복된 부활과 복된 영생은 하나님의 뜻이다. 창조주 하나님의 뜻이다 하는 것을 마음에 다시 한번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두개파들처럼 사두개인들처럼 성경의 그저 일부만을 믿고 그들의 이성에 그들의 경험에 거슬리는 것들을 버리는 그러한 잘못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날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이 악한 자유주의 이단의 영향을 받아서 성경을 더 이상 믿지 않는 불신앙과 회의주의가 만연하오니 주여 그러한 데 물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옛길 바른 길 성경의 말씀을 다 감사히 믿는 사도적 주님의 전통을 굳게 붙들게 하여 주시고 성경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모든 초자연적인 계시와 기적들을 믿고 특별히 부활을 믿고 감사히 복된 진리를 감사히 믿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